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뜻한 봄 날씨와 다시 돌아온 최혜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사용해 보셨을 클라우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클라우드란 영어로
구름을 뜻하는 단어로 컴퓨팅 서비스 사업자 구름 모양으로 표시하는 관행에 따라 서비스 사업자를 서버로 통하는데요.
하, 이렇게 어렵고 복잡한 설명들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오늘은 이런 복잡한 단어들을 다 빼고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다양한 클라우드 관련 날짜 소식들을 아주 쉽고 빠르게 알려주는 NHN Cloud 정규 웨비나를 소개해드리면서 엔에이치엔이 하는 클라우드 사업에 대해서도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에이치엔은 지금까지 쌓아온 아이티 노하우와 클라우드 서비스 경험을 토대로 매월 클라우드 관련 웨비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문가나 클라우드를 도입하고 싶은 기업들은 물론이고 클라우드에 대해 알고 싶은 일반 대중들까지 모두 참여해도 될 정도로 정말 다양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월에 진행됐던 첫 정기 웨비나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클라우드 트렌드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국내 주요 클라우드 관련 기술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요즘 가장 핫한 에이아이와 메타버스가 클라우드에서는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도 알 수 있었고요. 각각 다른 산업에 어떻게 클라우드 솔루션을 쓸 수 있는지도 알아볼 수 있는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무려 칠백오십 명 이상이 등록해서 웨비나를 들었다고 하니까 정말 인기가 대단하죠? 삼월에는 총 두 개의 웨비나가 있었습니다. 최근 클라우드 업계에서 가장 핫한 이슈인 공공기관 클라우드 전환, 그리고 클라우드 기술과 시장 동향에 맞춘 맞춤형 전략을 소개한 웨비나까지 진행이 됐는데요. 첫 웨비나는 무려 공공기관 약 아흔 개와 기업 예순다섯 개에서 사전 등록을 할 정도로 정말 높은 관심도를 보였습니다. 역시 클라우드를 속속들이 잘 아는 엔에이치엔이 진행해서 그런 게 아닐까요? 엔에이치엔의 클라우드 웨비나는 클라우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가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아래의 설명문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보시고 클릭 한 번으로 웨비나를 신청해 보세요. 이전 웨비나와 발표 자료도 모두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웨비나를 진행하고 있는 엔에이치엔이라면 자체 클라우드 기술력 또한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알아봤습니다. NHN Cloud는 고객이 원하는 서비스를 빠르게 개발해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오픈스택이라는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기업들이 원하는 기능만 쏙쏙쏙 골라서 기업 맞춤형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표준 클라우드 보안 인증 최고 등급은 물론 국내 클라우드 보안 인증까지 모두 획득했다고 하네요. NHN Cloud 정말 대단하죠? 또 하나 놀라운 점은요. 엔에이치엔은 환경 친화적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 안정성은 물론 속도도 정말 빠르고요. 친환경 센터다 보니까 전력을 최소한으로 쓰기 때문에 에너지까지 절감된다고 합니다. 올해 엔에이치엔은 추가적으로 세 개의 지역 거점 데이터 센터를 만들 예정이라고 하니 더 좋은 서비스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보안과 안정성, 속도까지 겸비한 NHN Cloud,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엔에이치엔은 국내 기업 환경에 최적화된 클라우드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기업 자체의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를 연계하는 하이브리드 형태, 기업이 직접 운영하고 통제하는 프라이빗 형태, 그리고 서비스 안정성 확보를 위해서 여러 가지 시스템을 같이 이용하는 멀티 클라우드까지 정말 다양한 형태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 맞춤형이라는 말이 정말 딱 맞는 것 같아요. 각 기업이 필요한 기능, 형태까지 맞춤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NHN Cloud라서 그런지 공공기관의 클라우드 전환 사업에서도 아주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공공기관들은 더 편리하고 빠른 업무 처리를 위해서 전체 시스템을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전환 일 차 사업에서는 열여섯 곳의 공공기관 중 총 아홉 개나 NHN Cloud를 선택했고요. 이 차, 삼 차 사업을 포함해서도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미 보건복지부나 질병관리청은 물론 삼천육백 개가 넘는 고객사에게 클라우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엔에이치엔, 정말 멋지죠? 뛰어난 기술력은 물론 안정성과 보안까지 꽉 잡고 있는 클라우드 사업 강자 엔에이치엔이 사월 일일을 기준으로 새로운 법인을 신설했습니다. 지금까지 엔에이치엔이 쌓아왔던 기술력을 기반으로 클라우드 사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국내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 구조에 빠르게 대응을 하기 위해 내린 결정이라고 하는데요. 새로운 법인 설립을 통해서 이전보다 더 신속한 의사결정을 내리고 사업 전문성을 더 키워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거나 다른 기업과 전략적인 파트너십도 이끌어내겠다는 포부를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더 멋진 성장을 해나갈 NHN Cloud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 이해가 잘 되셨나요? 저도 클라우드 기술에 대해서는 정말 하나도 몰랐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면서 아주 조금 알게 됐지 않았나 싶습니다. 매월 진행하는 NHN Cloud 웨비나에서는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보다 더 재밌고 더 흥미로운 기술들을 알려드린다고 하니까 꼭 사전 등록하시고 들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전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